오늘은 사월 이십팔일 월요일입니다. 서울 노원구와 경기 남양주 사이에 위치한 불암산. 오늘은 이곳 철쭉동산을 중심으로 봄철 산행의 매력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계절의 흐름 속에서 자연과 호흡하는 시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힐링하이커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팔일 월요일입니다. 불암산 힐링타운에서 철쭉동산을 경유해서 불암산 정상, 다시 원점 회귀 힐링타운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불암산 힐링타운 종합 안내도입니다. 사월 이십팔일, 이십, 사월 이십구일까지 철쭉동산 등산을 하고 있네요. 작년 칠월달에 방문해보고 이십오년도 사월 이십팔일 철쭉이 피는 날 불암산 정상 안전하게 촬영하고 힐링타운 주차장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이 여섯 시 이십육 분입니다. 불암산 철쭉동산은 아직 한가합니다. 불암산 철쭉동산에서 불암산 전망대로 이동하겠습니다. 일곱 시 정각 불암산 전망대 경유해서 불암산 정상 원점 회귀 불암산 전망대 철쭉동산 힐링타운 주차장으로 하산하겠습니다. 그 앞에 불암산 전망대입니다. 화장실 들렸다가 불암산 정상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어, 작년에 왔을 때는 엘리베이터가 중간중이었는데 이번에는 엘리베이터가 되네요. 내려올 때는 계단으로 내려오겠습니다. 자, 불암산 전망대입니다. 자, 여기 서울 명산이 한눈에 다 보입니다. 북한산, 도봉산, 이 수락산, 여기 뒤에가 불암산입니다. 자, 불암산 전망대에서 안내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철쭉동산에서 거의 한 삼십 분 넘게 머물렀다가 불암산 정상 전망대를 경유해서 불암산으로 올라가겠습니다. 현재 시간 일곱 시 구 분입니다. 자, 불암산 정상까지는 삼 킬로미터입니다. 불암산이요. 이름이 너무 커서 어머니도 한번 불러보지 못한 채 내가 광대의 길을 들어서 염치 없이 사행한 죄스러움의 세월, 영역 세월의 그 웅장함과 은둔을 감히 모른 채 그 그늘에 몸을 붙여 살아왔습니다. 수천만 대를 거쳐 노원을 안고 지켜온 큰 웅지의 품을 넘보아가며 터무니없이 불암산을 빌려 살았습니다. 용서하십시오. 불암산 정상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천병약수터, 양지초소 갈림길, 깔딱고개, 거북바위, 두꺼비바위, 불암산 정상 오백팔 미터 내려가겠습니다. 불암산 정상 삼 킬로미터입니다. 앞에 까치입니다. 실록의 계절 봄은 꽃도 좋지만 이렇게 초록 연두세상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 피톤치드 듬뿍 먹고 건강한 힐링 등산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암산 정상까지 일 점 칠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약수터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천병샘 약수터입니다. 여기는 양지초소 갈림길입니다. 아, 불암산 정상까지는 일 점 육 킬로미터.
왼쪽 편으로 해서 올라가겠습니다. 왼쪽 길은 약간 험한 오르막길입니다. 자, 불암산 정상은 계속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는 노원구 일대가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맑은 날엔 북한산 능선까지 보이죠. 오늘은 아주 맑은 날입니다. 북한산, 도봉산 한눈에 조망이 펼쳐집니다.
안개 좀 꼈지만은 좋네요. 음, 암벽 쉼터 지나서 능선 걷기 좋은 흙길입니다. 자, 불암산 힐링타운에서 일 킬로미터 올라왔고 불암산 정상까지는 일 점 일오 킬로미터입니다. 계속 전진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해골바위인가요? 해골바위, 유령바위, 뭐 그런 느낌? 자, 해골바위 옆에 쉴 수 있는 벤치가 있습니다. 불암산 정상까지는 일 킬로미터입니다. 자, 여기는, <clears throat> 여기는 불암산성입니다. 하, 자, 일곱 시 오십 분 불암산 헬기장에 도착했습니다. 불암산성 헬기장. 다음에는 깔딱고개로 이동합니다.
불암산 중턱 헬기장에 도착했습니다. 한쪽으로는 아파트 단지가, 다른 한쪽으로는 북한산 능선이 펼쳐지는 이곳은 걷다 멈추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는 지점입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곳은 도봉산입니다. 불암산 정상까지는 구백사십 미터 남았습니다. 자, 헬기장에서 거북바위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어지는 이 흙길 능선은 맨발로도 걸을 수 있을 만큼 부드럽고 편안한 길입니다. 신발을 벗고 흙의 온기, 자연의 숨결을 발바닥으로 느껴보는 것도 산행의 또 다른 즐거움입니다.
자, 불암산 정상까지는 사백사십 미터 남았습니다. 자, 이쪽은 불암사에서 올라오는 길이고요. 저는 불암산성 쪽에서 와서 정상 사백사십 미터 계속 전진하겠습니다. 자, 정상까지는 이백오십 미터 남았습니다. 이백오십 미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올라가면 거북바위가 있습니다. 거북바위 아래에는 거북산성이 있는데, 거북바위 아래에는 거북산장이 있는데, 여기 거북바위 꼴입니다. 아, 너무 좋다. 이 거북바위 위 조망입니다. 깔딱고개, 깔딱계단으로 가는 암릉 오르막길입니다. 불암산 정상으로 올라가는 깔딱계단입니다. 자, 정상까지는 백 미터 남았습니다.
자, 불암산 정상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내 앞에 국기봉이 있고 불암산성 정상석이 있습니다.
드디어 오백팔 미터 불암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땀 흘려 오른 만큼 시원한 바람과 탁 트인 풍경이 정말 멋지네요. 이 순간 자연과 하나 되는 기분 함께 느껴보시죠.
불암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뒤로 보이는 곳이 불암산 국기봉입니다. 정상에서 신라면 맛있게 먹고 진달래 동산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힐링하이커의 큰 힘이 됩니다. 아침 간식 먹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에서의 라면 아주 특별했습니다. 감동을 가슴에 담고 이제 하산길에 나섭니다. 발 아래 펼쳐지는 풍경처럼 우리의 일상도 새롭게 다가오기를 기대하며 끝까지 조심히 내려가겠습니다.
아, 물개바위를 지나고 있습니다. 아침 시간하고 분위기가 좀 다르네요. 지금은 아홉 시 오십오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등산화 쓰리엠 장갑은 필수입니다. 이렇게 계단을 조심히 내려가겠습니다. 자, 불암산 정상에서 일 점 사오 킬로미터 내려왔습니다. 불암산 힐링타운까지는 칠백 미터 남았습니다. 불암산 정상 갈 때는 뒤에서 올라왔습니다. 내려갈 때는 양지 초소 쪽으로 해서 내려가겠습니다. 거리는 똑같습니다. 오백오십 미터. 불암산 날머리에 도착했습니다. 불암산 전망대에 들렸다가 철쭉동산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철쭉동산까지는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 전망대 엘리베이터 내려와서 바로 왼쪽 편에 먼지털이개가 있습니다. 먼지 털고 철쭉동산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열 시 십팔 분 불암산 전망대에서 철쭉동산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하산길의 햇살은 유난히 따뜻했습니다. 아침에 올랐던 길을 뒤돌아보며 오늘 하루의 소중함을 다시 되새겨봅니다. 우리의 발걸음은 멈췄지만 자연은 언제나 그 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월 이십팔일 월요일, 불암산 철쭉동산, 불암산 정상, 원점 회귀, 불암산 힐링 주차장으로 안전하게 하산했습니다. 불암산 영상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